중앙일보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유튜브 보는 오공육공 진보가 보수보다 가짜뉴스에 쉽게 낚였다. 제목은 이런데요. 핵심은 확증 편향층입니다. 여론조사 에스티아이가 지난 삼월 십육일에서 삼월 십일에서 삼월 십육일까지 두 달 전입니다. 전국 만 십팔 세 이십, 육십구 세 성인 남녀 천오십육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미디어의 이용과 확증 편향층 형성 및 그 특징이라고 하는 좀 다소는 학문적인 예, 그런 성격을 갖는 이 조사를 했습니다. 저는 이 조사 굉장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내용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그런데 해당 조사는 어떻게 했냐면 응답자에게 진보 성향 또는 좌파 성향, 좌파 성향이 선호할 만한 진짜 뉴스와 가짜 뉴스를 제시하고 각각 참거짓을 식별하도록 했어요. 또 우리 자유파 보수 성향에 대해서도 선호할 만한 진짜 뉴스, 가짜 뉴스를 섞어놓고 어느 게 참 뉴스고 어느 게 가짜 뉴스인지를 식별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이 좌파가 선호할 진짜 뉴스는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 민주주의 지수가 여덟 단계 하락했다. 어, 이코노미스트 기사고요. 어, 좌파가 선호할 가짜 뉴스로는 윤석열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을 하지 않은 유일한 대통령이다. 이거 가짜 뉴스입니다. 김영삼, 김대중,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도 신년 기자회견을 하지 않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가짜 뉴스인데 진짜 뉴스와 가짜 뉴스를 이제 판별하기 위해서 그렇게 설문을 했어요. 또 보수 성향, 이 자유파가 선호할 진짜 뉴스는 민주당이 이사 추천에 응하고 있지 않아 북한인권재단이 칠 년째 출범을 못하고 있다는 뉴스를 넣었고, 이건 실제 그렇죠. 그 다음에 보수 성향, 자유파 진영이 선호할 만한 가짜 뉴스로는 문재인이가 비밀리에 육억 달러 규모의 대북 송금을 했다. 이런 기사를 집어넣고 질문을 돌린 겁니다. 응답자에게 이 네 개의 뉴스를 제시하면서 각각 이거 가짜 뉴스냐 진짜 뉴스냐 어떻게 생각하냐 해서 완전한 거짓이다 일, 대체로 거짓이다 이, 거짓 반 사실 반 삼, 대체로 사실이다 사, 완전히 사실이다 오로 점수를 매기겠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점수가 높을수록 진짜로 믿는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렇죠? 사 주면 대체로 사실이다 하니까 사를 주는 것이고, 이거 완전 사실이야? 그럼 오를 주지 않겠습니까? 평균을 내면 믿는 이 오 점에 가까운 높은 점수, 뭐 삼 점대, 사 점대가 나오면 믿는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진짜 뉴스를 믿는 건 문제가 없지만 가짜 뉴스까지 믿는 경향이 확인이 되면 이건 확증 편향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런데 평가 결과를 보니까 뉴스가 가짜냐 진짜냐 보다 어느 쪽에 속해 있냐, 자유우파에 속해 있냐 좌파에 속해 있냐에 따라서 뉴스에 대한 신뢰도가 크게 달라지더라는 거예요. 민주당 지지층 좌파들에게 물어본 결과는 그들에게 유리한 진짜 뉴스에는 삼 점 칠사, 그들에게 유리한 가짜 뉴스에는 삼 점 칠오 평점이 내려졌어요. 진짜 뉴스보다 가짜 뉴스를 영 점 일이라도 더 진짜로 믿는 거예요. 가짜 뉴스건 진짜 뉴스건 자기들 진영에 유리하다 생각되는 것은 무조건 신뢰도를 높게 보는 거예요. 반면에 이 보수 진영에 유리할 것처럼 질문이 제시됐을 때는 이 민주당 지지층은 진짜 뉴스에는 이 점 삼구 못 믿겠다. 가짜 뉴스에는 이 점 영팔 진짜 못 믿겠다. 이렇게 불신도를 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진짜냐 가짜냐를 객관적으로 판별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우리한테 유리해? 우리한테 불리해? 를 가지고 이건 유리하면 진짜 뉴스라고 치고 불리하면 가짜 뉴스라고 쳐버리는 거예요. 국민의힘 지지층에 대해서도 조사를 했는데 보수에 유리한 진짜 뉴스에는 삼 점 일팔, 저 더불어민주당은 자기네한테 유리한 진짜 뉴스에 삼 점 칠사를 줬는데 국민의힘은 자기네한테 유리한 진짜 뉴스에 삼 점 일팔을 줬어요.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은 자기들한테 유리한 가짜 뉴스에는 삼 점 칠오 높은 신뢰도를 줬는데 국민의힘 지지층은 자기들한테 유리한 가짜 뉴스에 삼 점 육오 상당히 높게 줬어요. 그러니까 진짜 뉴스에게 준 것보다 가짜 뉴스에 준 신뢰도가 더 높은 거죠. 이걸 보면 민주당 지지층보다 국민의힘 지지층이 진영에 따른 지지 성향은 상대적으로 낮다는 거예요. 확증 편향이 덜하다는 거예요. 더불어민주당의 확증 편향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적어도 국민의힘 지지층보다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확증 편향도가 높다는 겁니다.
응답자는 뉴스의 참과 거짓을 구별하기보다는 자신의 정치 상황에 맞춰서, 정치 성향에 맞춰서 뉴스를 신뢰도를 판단한다는 것이 이번 조사를 통해서 객관적으로 확인이 된 겁니다. 이 에스티아이는 이런 좀 다소 복잡하고 어려운 설문조사를 통해서 양당 지지층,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 확증 편향으로 추정되는 확증 편향층 백오십육 명을 추려냈어요. 확증 편향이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자신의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수용하는 거거든요. 자기하고 생각이 다른 것은 다 배제해버리는 게 확증 편향 아닙니까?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그래서 이게 확증 편향층 백오십육 명을 어떻게 추려냈냐 하면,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에 유리한 가짜 뉴스에는 사실이다 사 점 오 점이라고 응답하고, 반대 성향의 진짜 뉴스에는 거짓이다라고 일 점 이 점이라고 응답한 사람. 그러니까 자기한테 유리한 것은 가짜 뉴스라도 높게 평가하고, 자기한테 불리한 것은 진짜 뉴스라도 아주 못 믿겠다고 평가한 사람. 이걸 확증 편향층으로 잡은 겁니다. 이렇게 확증 편향층을 골라내니까 백오십육 명이 추려졌는데, 전체 응답자 천 명 중에 백오십육 명이 추려졌는데, 이 백오십육 명을 보니까 민주당 지지층 삼백삼 명 중에서는 백십 명이, 국민의힘 지지층 이백오십삼 명 중에는 사십육 명이 확증 편향층으로 분류가 된 겁니다. 민주당 지지자 중에서는 삼분의 일이 확증 편향층이고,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서는 한 오분의 일 정도가 확증 편향층으로 분류가 된 겁니다. 국민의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확증 편향 비중이 국민의힘 지지층의 확증 편향 비중보다 두 배가량 큰 겁니다. 전문용어로 확증 편향에 빠져있는 사람들은 정상적이지 않다, 이렇게 우리가 보거든요. 비정상적이다. 더불어민주당 지지 성향이 있는 사람들 중에 비정상이 국민의힘 지지층에 있는 비정상보다 두 배 가까이 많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확증 편향층의 연령별 특징이 있습니다. 연령. 어느 연령대가 확증 편향이 많냐? 오십 대가 이십구 퍼센트, 육십 대가 이십구 퍼센트. 오십 대, 육십 대가 많아요. 의외로. 그럼 확증 편향이 제일 적은 세대는 어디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십 대, 이십 대는 구 점 구 퍼센트밖에 안 돼요. 역시 대한민국 미래는 말, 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을 짊어질 우리 젊은 세대, 엠지세대는 확증 편향에 빠지는 비율이, 비율이 오십 대, 육십 대보다 삼분의 일도 안 된다는 거예요.
확증 편향에 빠지게 된 주요 이유, 이 조사 항목에는 정치사회 정보를 얻기에 주로 이용한 매체가 무엇이냐 이런 질문인데 이십일 점 팔 퍼센트가 유튜브를 꼽았습니다. 확증 편향에 빠진 사람의 이십일 퍼센트는 유튜브 주요 매체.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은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유튜브를 통한 정보 얻는다 팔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유튜브가 확증 편향층을 다른 매체보다 더 많이 생산하고 있다는 것도 객관적 사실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확증 편향층은 자신의 견해가 시간이 갈수록 더 강화되고 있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다는 것도 조사됐습니다. 자신의 정치 성향이 과거에 비해 강해지고 있다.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확증 편향층은 점점 점점 더 그 확증 편향이 강화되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의 확증 편향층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조사, 중앙일보가 보도한 에스티아이 조사를 제가 raw material까지 다 들여다보고 지금 분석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의 분석도 대략적인 것이다, 잠정적인 것이다 하는 것을 전제로 말씀드립니다. 확증 편향에 빠져있는 층, 확증 편향에 빠져있는 층, 특히 좌편향, 더불어민주당 지지 성향, 종북 주사파 성향이 있는 사람들 중에서 확증 편향에 빠져있는 층의 특징은 세대적으로 오팔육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팔육, 오팔육 하는 그 오팔육들이 확증 편향에 가장 많이 빠져 있습니다. 민주당 지지자들입니다. 문재인, 이재명 지지자들입니다. 그리고 지역적으로 호남입니다. 이들이 종북 주사파 확증 편향에 가장 많이 빠져 있다는 것이 이번 조사를 통해서 확인된 객관적 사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종북 주사파 세력들이 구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한 진지전과 문화 헤게모니 투쟁의 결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다 더해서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정권을 거치면서 이들 오팔육 민주당, 문재인, 이재명 지지자들, 또 호남 기반이 강한 지지자들이 좌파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자신의 생계 문제가 자신들의 이념 문제와 직접 연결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이제 이들은 단순히 이념 문제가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로까지 돼버렸어요. 그러니 확증 편향에 안 빠질 수가 있습니까? 그냥 술자리에서 언성 높이는 수준이 아니라 자기 밥그릇이 달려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이든 아니든 상관없어요. 빡빡 우기고 밀어붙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에 국민의힘 지지층보다 두 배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왜 저자들이 선거에 졌는데도 승복하지 않고 대통령이 취임도 하기 전에 퇴진 집회 촛불을 들고 나오고 사사건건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거라면 콩으로 메주를 순다고 해도 믿지 않고 뭐든지 트집부터 잡으려고 그러고 일단 아니요라고부터 시작하고 왜 그러는지 확증 편향저, 자, 확증 편향층의 그 행태적 특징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들이 우리 사회의 정치적 갈등을 계속해서 부추기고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냥 대화 타협해서 쉽게 풀어갈 문제도 일단 아니요, 퇴진부터 주장하고 시작하니까 쉽게 풀릴 문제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극단적 극좌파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예요. 적어도 우리 자유파 진영에도 이런 극단적 경향을 보이고 있는 확증 편향층이 없는 건 아니지만 자유우파 진영보다 두 배 이상 저 종북주사파 더불어민주당 지지층의 두 배 이상 확증 편향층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상대하기 때문에 말이 안 통하고 상식이 안 통하는 답답한 상황을 매번 겪게 되는 겁니다. 이 확증 편향층, 이들이 힘을 못 쓰게 하는 가장 효과적이고 유일한 방법은 뭐냐? 그러니까 이 자들은 말이죠, 탄압을 하면 지가 순교자가 되겠다고 나설 자들이에요.
이들을 제어하고 제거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냐? 이 자들을 대중과 분리하는 겁니다. 이 자들은 개조가 어려워요. 이미. 심리치료를 적어도 십 년 이상은 해야 비로소 이 확증 편향으로부터 빠져나오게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뭐 심리 상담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 자들이 한번 확증 편향에 빠지고 계속 그 경향이 강화되고 있는 사, 추세이기 때문에, 더구나 그것이 생태계, 자기 먹거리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을 확증 편향 상태에서부터 구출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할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 당장은 개조 불가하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들을 개조하기보다는 이들과 아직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은 더불어민주당을 지지하나 호남에 살고는 있으나, 그리고 오십 대 육십 대이나 문재인이나 이재명이가 그래도 낫지 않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나 적어도 이런 좌파 확증 편향층에 빠지지 않은 그런 좌파 대중들과 이자들을 분리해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자들의 영향력을 차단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자들을 직접 개조하려고 하지 말자. 어차피 대화 불가, 타협 불가다. 이자들은. 이자들과 그렇지 않은 더 많은 대중들을 분리시켜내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걸 통해서 공론 시장을, 정치 공론, 정치 담론 시장을 정화시켜내야 됩니다. 자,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떻게 분리시키냐? 아까 조사에도 나왔습니다. 가짜다 진짜다가 중요하지 않다. 이자들한테는. 자기들한테 불리하냐 유리하냐가 중요한 거다. 자기들한테 불리하다 싶으면 무조건 가짜뉴스로 규정하고, 자기들한테 유리하다 싶으면 이건 무조건 진짜야 라고 믿는다. 그렇다면 절반쯤은, 적어도 절반쯤은 거짓말하고 거짓 인생을 산다는 뜻인데, 이자들을 대중과 분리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뭐냐 그러면 팩폭이다. 팩폭. 팩트체크. 사실이야말로 이 확증 편향에 빠진 자들과 그렇지 않은 대중을 분리시킬 수 있는 제일 효과적인 방법이고 제일 비용이 덜 드는 방법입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당은 뭘 해야 되느냐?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
수많이 쏟아져 나오는 가짜뉴스, 진영 논리를 강화하고 저 종북주사파 확증 편향층에게 끊임없이 영양분을 제공하는 이 가짜뉴스들을 모니터링해서 팩트 폭격으로 그 가짜뉴스임을 드러내고 밝히면 그것이 좌파, 종북주사파 확증 편향층한테는 영향을 못 주겠지만 적어도 확증 편향에 빠지지 않은 칠십 퍼센트의 대중들한테는 영향을 준다. 어? 알고 보니까 이게 가짜뉴스였네? 근데 왜 저것들은 계속 진짜라고 빡빡 주장하지? 뭐 좀 저것들은 뭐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을 하게 만드는 것에서 확증 편향층과 그렇지 않은 대중들의 분리가 시작되는 것이다. 이걸 좀 조직적으로 하자. 조직적으로. 하루에도 수만 건의, 수천 건, 수만 건의 가짜뉴스들이 만들어지고 의도를 갖고 유포될 텐데 이걸 조직적으로 대처하는 확증 편향 대응 티에프 같은 걸 좀 구성해서 운영을 좀 하자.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이거 필요하다. 당장 내년 총선 승리를 위해서도 필요하고 이천이십칠 년 대선 승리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더 넓게 보면 대한민국을 이렇게 확증 편향자들이 설치는 천박한 반지성의 사회로 계속 내버려둘 수는 없지 않냐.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확증 편향자들의 가짜 신념을 무너뜨리고 그 확증 편향자들의 잘못된 영향력으로부터 대중을 분리하고 보호하기 위한 전투적인 티에프 구성을, 전투적인 티에프 운영을 지금부터라도 좀 하자. 이거 제가 국민의힘 그리고 정부와 대통령실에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